아, 안녕하세요. 이거 혹시 부작용인지 좀 봐주실래요?
네? 고객님, 어떤 시술 받으셨죠?
2주 전에 제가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리프팅이랑 보톡스, 필러 시술 3개 받았던 사람이거든요.
아, 네. 리프팅이랑 보톡스 받으신 고객님 기억납니다. 혹시 붉어지거나 가려우신가요?
아니요, 그건 아닌데 턱 근육이 줄어든 느낌이 들어서요.
네?
아니, 턱 근육이 줄어들어서 갸름해졌더라고요. 예전에 맞았을 때는 비대칭이 왔는데 이게 제대로 된 거 맞죠?
아, 고객님, 그건 부작용이 아니라 턱 보톡스 시술 효과가 잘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런가요? 그리고 제가 받았던 레이저 리프팅 있잖아요.
네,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?
통증 없는 시술인데 나는 솔로 24기 순자님이 받으셔서 유명해졌다는 리프팅이요.
아, <laughs> 올타이트 리프팅 말씀하시는 거죠?
아, 맞다. 올타이트. 이거 받을 때 저 진짜 잠들었잖아요. 근데 원래 이렇게 안 아픈 게 맞나요?
네, 원래 통증 없는 리프팅으로 유명한 시술이에요.
그럼 저 혹시 오늘 저녁 7시에 스킨 부스터 예약 될까요? 겨울철이라 피부 보습 때문에 리쥬란 받으러 가고 싶네요.